하늘의 빛이 내려와 우릴 하나로 감싸네. 최훈 지휘자와 함께 사랑의 노래 부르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 사랑의 부부 합창단과 함께 부르는 사랑의 멜로디. 어린이들 웃음소리 모두의 마음을 열어 하나의 음으로 노래해 사랑의 기쁨 전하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 사랑의 부부 합창단과 함께 부르는 사랑의 멜로디. 각자의 마음속에 피어 사랑의 꽃을 심어 우리가 함께 나아가 하나의 길을 걸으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 사랑의 부부 합창단과 함께 부르는 사랑의 멜로디. 어둠 속에서도 빛나고 서로의 손을 잡아 희망의 소리 울려 퍼져 사랑의 메시지 전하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 사랑의 부부 합창단과 함께 부르는 사랑의 멜로디. Jubilate Youth Choir와 희망의 노래를 불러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히 하나 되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 사랑의 부부 합창단과 함께 부르는 사랑의 멜로디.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사랑을 나누며 살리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린 영원히 하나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린 하나가 되리. 은혜의 노래 부르며 임다은 지휘자님과 함께 기도하며 축복을 나누자. Jubilate Youth Choir 하나님의 길 가리. 어린이의 꿈 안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사랑의 손을 잡고 세상에 전하리. 함께 기도하며 축복을 나누자. 유빌라테 Youth Choir 하나님의 길.
저희 어, 포항사랑의 부부합창단은 올해로 창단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선교 합창단이고요. 어, 올해는 특별히 어, 이웃사랑과 그 다음에 어, 가정의 회복 이런 이제 곳에 초점을 맞춰서 어, 포항 생명의 전화에 협력하여서 우리도 어, 그들의 이제 생명을 살리는 사역에 찬양과 노래로 동참하고자 그렇게 이번 정기연주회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어, 저희 합창단에 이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부부 정기연주회 이십 주년 정기연주회 축하드리고요. 저희 유빌라테 유스콰이어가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 오늘 함께 위로와 희망과, 어, 행복을 노래하는 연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